그래프를 그려볼까요? Y는 2의 절대 가우스 x 제곱 마이너스 가우스 x 빼기 6이죠. 인수분해 됩니다. 3, 2 마이너스 2의 가우스 x 빼기 더하기 3 가우스 x 빼기 2. 그쵸? 그래프 이렇게 생겼을 거고, 이 축이 가우스 x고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2 사이고, 근데 걔가 음수랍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y값이 음수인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가우스 x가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2 사이. 네. 가우스 x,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네. 정수죠, 정수. 그래서 가우스 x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 0, 1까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x라는 애가 있는데 수직선에서 이렇게 x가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1, 0, 1이 있어요. 여기 2도 있고 여기 마이너스 2가 있어요. 자, x가 만약 여기 있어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가 마이너스 2니까 여기 있는 애는 안 되죠. 마이너스 1은 될 거예요. 그죠? 마이너스 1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 마이너스 1이니까요. 그죠? 넘진 않았잖아요. 같은 거지. 네. 여기 있는 애 됩니다. 최대 정수 마이너스 1이네. 여기 있는 애 됩니다. 최대 정수 0이죠. 여기 있는 애 최대 정수 0이에요. 되죠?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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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가 되는 순간 안 돼요. 2보다 커지면 당연히 안 되죠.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 그죠? x의 정수분이라고 생각한다고 그랬어요. 네. 가우스 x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럼 x는 마이너스 1에서 0 사이에 있는 애들은 다 x를 넘지 않는 최대정수가 마이너스 1입니다. 0도 마찬가지죠. 0에서 1 사이에 있는 애들은 네, 정수 부분이 0이에요. 네, x에서 1에서 2 사이에 있는 애들은 정수 부분이 2죠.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이렇게 됩니다.